여기 강과 호수가 삶의 터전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강에 씨를 뿌리고 거두는 평택호 어민들입니다. 평택 토박이 김진달 씨도 평택호 주변에서 수십 년째 조업을 해온 어민입니다.
사십, 사십 센티미터 들은 거 사십. 사십 센티미터면은 붕어가 한 십 년 이상 자랐겠죠. 십, 십 년 이상.
강과 호수를 지키는 사람들. 평택호 자율관리 어업 공동체입니다. 물안개로 하루가 시작되는 이곳은 경기도 평택호입니다. 작업을 나아가야 할 시간이라는 자연의 알람이기도 하죠.
자망은 우리가 시월부터 시작을 하는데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일찍 나가야만이 고기 노는 걸 보고 잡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평택호 어민은 사십여 명, 모두 평택호 공동어업면허에 등록한 어부들입니다.
또 가서 그 하루 일당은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오늘도 풍어를 기원하며 나섭니다.
네, 여기 쪽이 평택시에서부터 아산만 방조제까지인데 사백에서 오백 미터 정도 잘 구역이 있어요. 아, 여긴 내 자리라는 게 확실히 정해져 있으니까.
평택호는 경기도 평택과 충남 아산 사이에 방조제가 들어서며 생긴 이십사 제곱킬로미터의 거대한 인공호수입니다. 요즘에는 주로 붕어를 잡습니다. 삼중망이나 촘촘한 그물코는 금물입니다.
가로 세로 정사각형이니까 오 센티미터예요. 같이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해요. 이건 지켜야 한다. 혼자 욕심을 부리면 그 사람은 그 사람 때문에 공동체가 깨질 수도 있어요.
그물을 쳤다고 물고기가 그냥 잡히지는 않습니다. 지그재그로 배를 몰아서 물고기를 유인하는 것이 노하우입니다.
몸이 움직이면 고기가 사방을 움직여요. 움직이면서 걸리는 거거든요.
오늘은 얼마나 수확할 수 있을까요? 그물이 묵직합니다.
오늘도 사십 킬로그램이 넘는 붕어가 잡혔습니다. 김진달 씨는 평택호 자율관리어업 공동체의 일원입니다. 평택호 자율관리어업 공동체는 평택호 어민들의 자율조직으로 공동 직판장과 냉동 창고는 물론 판로 개척을 위한 공동 브랜드까지 만들었습니다.
자율공동체 평택 봉투고요. 이제 요거는 그 강준치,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이 블루길, 냉동은 다 이제 공동체 이름으로 포장을 해서 출하를 합니다. 공동 브랜드로 이 판매하는 것이 개인 유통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을 해서 이 공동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평택호가 공동의 자산이라는 공감이 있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종묘 배양장을 만들어 평택호의 어족 자원을 지키는 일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자연산 붕어를 포획을 해다가 산란 시기에 여기서 인공산란을 시키는 겁니다. 거기서 이백만 수 이상 정도를 치어 방류를 하였어요.
지금까지는 붕어였지만 앞으로는 다양한 어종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시 평택호로 나섰습니다. 조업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공동체 관리선이고요. 불법 행위 단속 선박이에요.
공동체에서 자발적으로 평택호의 불법 어업을 감시하고 살피는 활동입니다. 면허가 없는 사람의 조업이나 불법 어구가 단속 대상입니다.
불법으로 돌아서 하는 사람들은 이 작은 물고기든 그냥 닥친 대로 다 잡아서 이제 그 저 유통을 시키는 거죠. 이게 어족자원 보호 차원에서 우리가 이제 수시로 이런 그 단속을 하고 있는 겁니다.
조업이 끝난 오후 시간, 회원들이 청소에 나섰습니다.
없는 게 없네. 다 생활용 쓰레기예요.
이 쓰레기를 치우지 않으면 평택호는 물론 서해로 흘러들어 바다까지 오염됩니다.
가까이는 평택, 멀리는 수원, 오산, 화성, 뭐라고 말할 정도로 많은 쓰레기가 오는데 우리가 그동안 많이 줍고 많이 해서 요만큼의 저기가 된 거죠. 원래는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곳만이 아닙니다.
가라앉아 있는 폐그물은 썩지 않은 채 남아있어 호수와 강을 병들게 합니다.
어망 개인들로 치는 어망 틀수 제한도 없었고 폐어망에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자율 공동체 관리업을 하면서 거진 백 퍼센트 찾아서 수거해가지고 폐어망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평택호는 수질 관리가 쉽지 않은 도시협 인공호수임에도 불구하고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평택호 물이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져서 십 년 전보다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좋아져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지금은 거의 냄새도 없고.
이건 이제 한국에서 시에 제출해가지고 이제 보상신청을 하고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얼마 전 큰 상을 수상하면서 받은 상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살펴보시고
해양수산부에서 모범적인 자율관리어업 공동체에 수여하는 상으로 내수면 어업 공동체로는 첫 수상이었습니다.
최우수상이라고 하는 상을 받게 돼서 거기에 이제 주어진 상금을 가지고 내년도에는 이제 쓰레기를 좀 다량으로 치워낼 수 있는 장비를 구입하려고 하는 거죠.
직판장이 북적북적합니다. 회원들이 고기 잡던 손으로 김장에 나섰습니다. 매년 하는 연례 행사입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지역사 주민들한테 드리려고 김장하고 있습니다. 십오 년째 하다 보니까 뭐 일반 주부보다 낫죠?
평택호에서 받은 혜택을 주민들과 나누며 지역사회에 공헌하고자 시작한 활동입니다.
자, 회원 여러분, 사진 찍겠습니다.
평택호 자유로 공동체!
강과 호수는 곧 밭입니다. 오늘 잘 관리하고 가꾸어야 내일을 기대할 수 있죠. 평택호 자율관리어업 공동체가 자연과 더불어 지역과 더불어 함께하는 이유입니다.